방가루방가룽 안녕하십니까, HANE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랜덤 장소에서 살아남기. 근데 랜덤 장소가 물탱크라고? 랜덤 장소 물탱크에서 나무꾼을 가지고 생존을 할 생각입니다. 과연 HANE는 잘 생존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출발해보죠. 고고 가자! 자, 게임이 시작됐죠? 어? 용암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용암인 것 같고요. 이 좋은 도끼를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캠파를 먼저 레벨업 해주는 게 필수라고! 그리고 오늘 나의 부적, 이 유지씨 인형과 함께 시작합니다. 띠띠띠띠띠. 상자부터 좀 열어줘 볼까요? 나의 오늘 운빨 테스트 나와라 좋은 자루. 과연 슛! 어, 권총? 어, 권총 나쁘지 않은데? 처음 권총 나오고, 오, 저기 늑대들이 있네. 조금만 기다려, 아이야 구해줄게. 그 전에 우선은 파밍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하고 언제나처럼 삼 일 동안 파밍이 가능한 거라서 침대랑 이런 것도 많이 많이 얻어줘야 되긴 하는데. 어이, 뭐 물탱크가 여기 있는데? 얘들아, 내가 오늘 지내야 되는 랜덤 장소에 물탱크가 캠프 근처에 있는데요? 뭐야, 너무 좋은데? 근데 물탱크가 나왔는데 뭐 좋은 거는 안 나왔네요. 그냥 일반 상자인데? 자, 물탱크 안에 나오는 상자에서 아이템은 슛! 어? 창 나왔다. 어? 창이 나왔으면은 바로 아이 구하러 가야지. 바로 아이 구해주러 갑니다. 바로 이 창, 이것만 있으면 늑대들은 다 뚜시 따시 할 수 있어요. 뚜시 뚜시 뚜시. 자, 이 늑대, 이 친구들 그냥 이 창으로 이렇게 돌면서 때려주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바로 이렇게 첫 번째 아이 구출 성공. 바로 이렇게 아이를 구출해주면서 상자도 열어주고. 어, 연료 canister 좋은데? 어, 여기는 용암지역이네. 용암지역도 초반에 파밍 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 의자 같은 거 나오거든, 집에서. 집이요. 어, 여기 있다. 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쏙 들어가면은 여기에 의자가 있다는 사실. 어, 좋았어. 어, 여기도 여기도 있네. 어, 의자가 있죠? 그냥 의자들만 좀 챙겨갈까? 나무 스무 개. 그럼 침대 하나. 오, 좋은데? 근데 좋은 자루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좋은 자루가 없다, 얘들아. 상자를 열어봅시다. 좋은 자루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것도 안 나오면은 진짜 안 나오거든. 아, 갑옷! 괜찮아, 괜찮아. 슛! 아, 아, 갑옷 좀 안 나왔으면 좋은 자루 없이 생활하기 좀 힘든데 이러면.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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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뚜시. 와, 비상! 토끼발 안 나오는 거 비상. 이거 억까 진짜. 지금 내가 몇 마리를 잡았는데 몇 마리를. 오! 오! 와, 이거야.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좀 너무한데요? 어, <laughs> 잠깐만. 토끼 주변에 있는 건 다 잡았는데 안 나왔어. 상자, 상자, 상자. 거대한 자루라도 제발 슛! 아, medikit?
어? 아, 손전등. 아, 또 손전등. 아, 이거 억까야 이거. 아니지. 아, 이번엔 또 medikit. 아, 또 이거 나오고. 아, 또 medikit이야. 상자 없고 medikit. 야, 이거는 진짜 억까다. 이거 진짜 억까 당했거든요. 지금 열심히 내가 뭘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어, 좀 힘든데? <laughs> 힘든데요? 나 어떻게 생존하지? 자, 우선은 나무가 나무가 완전 부족하거든요. 나무가 완전 부족하기 때문에 야, 캠파를 만렙 올려놓으면은 그래도 맵이 넓어져서 내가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아, 구십구 퍼센트! 내 침대도 만들어야 되고. 어! 아, 잠깐만, 이거 억까야! 아니! 아니, 저기 선생님! 지금 시간도 없는데 지금 나한테. 와! 이거 뭐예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억까잖아. 어, 나왔다. 어! 어, 나 진짜 억울해! 시간도 없는데. 나 억울해. 침대 두 개, 침대 두 개. 자, 이렇게 설치해 놔가지고. <laughs> 아, 나 진짜 억울해. 아, 배도 고파! 배고파요! 아, 이제 캠프를 이용하면 안 됩니다. 사 일차가 됐고요. 아이 두 개, 침대 두 개로 마감이 됐네요. 이때부터 이제 구십구 일을 살아야 되거든요. 자, 아, 캠프가 이렇게 눈앞에 <laughs> 보였는데 이제 여기서 생활을 해야 됩니다. 다행히 캠프는 만렙을 만들어서 한해가 이것저것 많이 얻으러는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식량 좀 모아볼까요? 아, 나 배고파. 나 지금 배가 고프니까 첫날에는 식량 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자루도 지금 다섯 칸밖에 안 돼 지금. 어, 지금 약간 억까거든요. 베리들도 모아주고 또, 또, 어, 저기 또 베리 있다. 베리도 또 모아주고. 뒤에 물탱크가 또 있다고? 물탱크가 두 개였어? 자, 우선은 베리들을 열심히 열심히 모아볼게요. 어, 뭐야, 물탱크가 두 개였어요? 레전드. 나 집이 두 갠데 얘들아? 물탱크에서 생활하는데 물탱크가 두 개 나왔어. 뭐지? 물탱크 두 개 나온 게 이게 내 운이었나? 근데 이번에 밤이 찾아오잖아요? 이제 올라가서 쉬어야 되겠는데? 아니, 먹을 거를 구했는데 이 정도밖에 못 구했어요. 아니, 배고픔이 다 안 차는데 얘들아? 와, 이거 다 먹어도 배고픈데? 아이, 어쩔 수 없지. 물탱크로 올라가서 이번 밤을 무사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고 사람들이 하긴 하는데 이렇게 딱 사다리 있으면 안전하거든요. 어, 근데 여기 상자 있다. 상자 좀 열어볼까? 뭐가 나오지? 내가 원하는 좋은 자료가 이제 나오나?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저기요. 아니요. 저기 이제 나오면 어떡해! 아! 자, 아침이 됐네요. 이제 파밍을 좀 하러 가야 되겠지? 캠프는 내가 이제 못 들어가니까 최대한 파밍을 좀 위주로 해볼게요. 자, 이쪽에 있던 병원. 이 병원에서 여기 늑대가 있는데, 어, 늑대 끼었어? 에헤헤! 아무것도 못하지? 이렇게 해서 끼인 늑대 잡아주고. 자, 여기 케이크. 음, 좋아. 그 다음에 붕대 세 개. 어, 붕대 medikit. 이런 거 열심히 잘 모아주면 좋죠. 어? 저기 뭐야? 네 번째 이 위치야?
어? 이거 네 번째의 위치인가요? 어? 너무 빨리 찾았는데? 뭐지? 좋습니다. 네 번째의 위치를 발견해서 구해줘 볼까? 어, 네 번째의 위치를, 오, 잠깐만. 오, 어, 한 대씩 때리는 거 이거 진짜 어, 너무 아파. 컷 해주고요. 자, 네 번째 구출 성공. 아! 와, 루비 상자가 아니네. 이것도 운이 없다. 좋습니다. 금상자네요. 와! 와! 이건 좀! 와! 이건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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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이 나와야 되는데. 와, 스파펜 나왔어. 억가가, 아, 우선 이거, 아, 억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우선 철갑옷 입어줬고. 아, 이번 판 살짝 운이 안 좋은데? 나 물탱크에서 잘 살아남을 수 있겠죠? 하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슛 내려가면 여기. 자, 여기 좀 물이 차 있으니까 여기 상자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물에 딱 닿으면은 축축할 거 아니야. 됐다. 이러면은 물 위에 있죠? 오케이. 물 위, 아닌데? 담가졌는데? 괜찮겠지? 괜찮겠죠? 키위새는 상관없다 생각하거든요. 키위새는 상관없고, 우선 여기다가 먹을 것들도 이렇게 같이 놔둬주고, 스포레스트 파편. 그래, 이게 그나마 엄청 좋은 아이템이니까 이걸 가지고 있으면은 이 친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키위새야! 아니, 본인 물에 젖기 싫다고 네 번째 아이 머리 위로 올라가면 어떡해? 어, 저거 이거 분명 이거 분명 어, 어, 늑대다. 아니, 어, 어, 사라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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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뭔가 왔다 사라졌어요? 하고 선풍기까지. 네 번째의 보금 장소는 이곳으로 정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밍을 또 다음날 아침이 됐으니까 파밍을 나가보도록 해볼게요. 호이, 진짜 하루하루 살기 힘들어. 그럼 나도 상자도 좀 열고 해야 되긴 하는데. 자, 금상자. 제발 강도 나와주세요. 강도 슛! 어, 아, 거대한 자루. 아, 또 끼었어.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끼어요 선생님? 어, 어, 이거, 이거 맞아요? 어, 큰일 날 뻔했어. 오늘 몇 번 끼는 거야? 어, 그거 여기 부서진 건물. 여기도 쓱, 쓱. 아, 아, 어, 아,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오, 오, 큰일 날 뻔. 저 올라와서 전 상자 열어주고. 아, cultist 목걸이? 아니, 강도를 원하는데 목걸이가 나오면 좀 그런데. 다시 한번. 아, 방어 설계도. 아, 모닝스타. 아, 이거 억까 맞다니까. 아니, 진짜 이번 게임 너무 하기 힘드네. 원하는 게 하나도 안 나오는데. 어? 어? 사슴이다. 어, 뒤에 사슴이 쫓아오는 중. 늑대도 쫓아오는 중. 다 쫓아와 지금. 왜 집을 찾... 어, 아, 아, 앞에 늑대 뭐야? 아니, 집에 가는데 늑대가 막 방해해요. 집으로 가는데, 어, 쫓아오지 마시고요. 이게 집 가는데 아침 되겠다. 어, 여기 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올라갑니다. 에헤헤헤헤. 나 못 때리지? 나 못 때리지? 사슴 저 밑에 있죠? 어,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사슴이 나를 공격하지 못한다고. 때리고 싶죠? 때리고 싶죠? 오로로로로로로로로 아무것도 못하죠? 음, 화난 사슴은 그렇게 사라졌죠? 음, 좋았다. 자, 다시 한번 파밍. 상자. 아, 설마 또 이번에 상자 또 끼거나 이러지 않겠지? 자, 우선 상자 슛!
어, 강도! 아! 아, 또 꼈어! 아, 어, 풀렸다. 아니, 무슨 상자만 열면 상자에 끼냐? 우선 강도 나왔습니다. 원하는 아이템을 얻었지만 어, 이 상자 끼는 건 이거 좀 너무한데? 어, 보통 상자 안 끼잖아 얘들아. 이거 좀 억까야. 오늘 좀 많이 고통받네요. 우선은 원하는 도끼를 얻었으니까 이 도끼로 주변에 있는 나무를 싹 베가지고 물탱크 주변을 나무로 심어줄 거예요. 어, 어 묘목이 안 나왔어. 어, 묘목을 모아야 되는데 잠깐만, 묘목도 이것도 운이거든? 야, 잠깐만요. 나무 두 개를 뱄는데 묘목이 두 개 다 안 나왔다고? 야, 나 운빨 뭐냐? 나 운이 진짜 나쁜데? 나무를 뱄을 때 묘목이 안 나온다? 이거 진짜 운이 없는 거거든. 자, 여기는 나의 동물원으로 꾸며보고 아이 두 번째 아이 구출하면은 너랑 두 번째 아이를 위한 물탱크를 만들어줄게. 자, 우선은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 생존하게끔 놔두고 나는 이번 밤도 안전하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고프다. 아, 다음날에는
두 번째 아이를 구출해서 잘 살고 싶어요.
우선 배가 고프니까 배부터 좀 채워줘야 되겠죠? 배고파! 밥을 주세요. 자, 우선은 그 용암지역 화염검을 좀 갖고 와야 되겠는데 얘들아? 화염검이 있어야지 피를 안 달면서 배고픔을 채울 수 있거든? 이 상태로 가면은 이 위장약이 떨어질 거야. 맨날 생고기만 먹으면서 피 다는 것보다는 위장을 위해서 불검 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검. 자, 우선은 저기 탄약 만들어주는 곳 있죠? 이곳에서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싸우지 않고 얻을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쓱 올라가서 애들 오기 전에 타고 올라가서 타고 올라가서 슉 올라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이쪽에서 점프해주고 여기서 점프해주면 음, 애들은 못 넘어오죠. 하고 상자만 열 수 있다고. 슛! 와, 나왔다! 지옥검! 영감! 내가 이 검을 다시 들려고 하지 않았더만은 지옥 참마도. 자, 지옥검을 얻었으니까 이걸로 이제 구운 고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뚜시 뚜시 바로 지옥검 뚜시 뚜시. 어우, 맛있다. 아니, 토끼발 이제 나와? 이거 몇 마리 만에 나오는 거야 이거? 영상 보는 사람들은 알겠다. 이거 몇 마리째 나왔나요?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요. 다른 데 팜... 어, 잠깐만, 여기 두 번째 아이 있는데요? 어, 두 번째 아이를 발견했다. 이게 두 번째 아이도 좀 구출을 해줘야 되겠죠? 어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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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오, 아프다. 오, 아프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휴! 전부 다 잡아주고 두 번째 아이 구출. 안녕. 아니, 두 번째 아이를 구출한 것까진 좋거든요? 근데 밤이 찾아왔습니다. 빨리 물탱크로 가야 되겠어. 이 두 번째 아이가 지금 자루 안에서 내가 봤을 때 고기 먹고 있어요. 지금 하나씩 줄어들고 있을 거야. 어! 하나 줄어들었어! 고기를 먹고 있는 게 분명히 자루 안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까 떨궜던 케이크 어디 갔냐? 어, 엄냠냠. 아! 아, 케이크 튀겨가게. 아, 때리지 마! 아, 우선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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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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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슛! 집에 도착. 여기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잠깐만, 여기는 또 두 번째 물탱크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럼 두 번째 아이를 여기 이 물탱크에다 놔두면 되겠다. 자, 여기다가 고기를 여기는 식량창고 느낌이네. 자, 두 번째 아이는 여기 식량창고에서 지키는 일꾼으로 쓰면 되겠죠? 어, 상자에서 두 번째 아이랑 고기가 나왔어! 와우, 이 친구 엄청 만족할 겁니다. 음, 맞죠? 자, 이제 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이번 날부터는 HANE가 무엇을 하기로 했냐면, 저기 보면 일 호점 HANE 집이 있고 여기 보면 이 호점 HANE 집이 있어요. 이거 두 개를 전부 다 나무로 이어놓을까 하거든? 오늘부터 열심히 이 도끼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하나 심고, 하나 심고, 하나 심고, 하나 심고. 근데 엄청 오래 걸리겠네. 묘목만 심으면은 진짜 오래 걸릴 것 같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 통나무 가지고도 이어놓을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러면서 이어놓으면 되지 않을까? 어, 이제 캠프 불이 꺼졌대. 아마 이번 밤부터 엄청나게 늑대랑 사슴이랑 다가오겠죠? 아, 잘 살 수 있을까? 잘 살 수 있을지 그것 조금 한번 열심히 노력해 봐야 되겠어요. 어, 뭐야? 아저씨 여기 왜 왔어? 와가지고 구경하는데? 이제 가구 아저씨도 와가지고 구경하는 HANE 집. 음, 어떻게 꾸미는지 좀 볼까? 이러면서 와가지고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이어놔야 되겠다. 어! 와! 야, 잠시만요! 두 번째 집으로 도망쳐! 호잇! 와, 사슴! 아니, 사슴이 진짜. 와, 잠깐만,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앞이 안 보여, 떨어졌다고! 아니, 저 집은 나무가, 나무가 가려져서 안 보여. 왜, 호잇! 와! 아, 때려! 아파라! 와! 어, 어, 너무 아픈데? 아니, 사슴이 나를 왜 이렇게 괴롭혀요, 이거. 때리고 싶죠? 때리고 싶죠? 못 때리죠? 때리고 싶죠? 못 때리죠? 때리고 싶죠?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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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싶죠? 때리고 싶죠? 못 때리죠? 못 때리죠? 못 때리죠? 아, 따가! 아, 미안해! 미안해, 때렸어. 아파요. 아, 때리네. 아, 진짜 이렇게 많이 때릴 줄 몰랐어. 아우, 아파. 하고 이거 나무 이거 패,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보였어, 위에 올라갔는데. 이 나무가 나를 가렸다. 나무를 여기 있는 거를 패주고, 그 이후 열심히 울타리를 만들어줬습니다. 과연 울타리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물탱크하고 두 번째 물탱크하고 이렇게 이어져 봤는데요. 중간중간에 편의시설도 만들어줬습니다. 이곳은 세탁실, 물탱크 밑에는 편의시설도 놔두고 하고 이 기름통은 이쪽에 놔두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산신령처럼 여기다가 목걸이를 던져놨어요. 나중에 금목걸이나 은목걸이로 바꿔주겠지? 이런 느낌이면 되겠는데? 좋은데 좋은데? 이제 물탱크를 좀 꾸며줬으니 어딜 갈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역시 cultist 요새 한번 가봐야 되겠지? 내가 알기로 요새가 이쪽이었는데 근데 벌써 밤이야? 사슴 데리고서 가야 되겠다. 오늘 스토커를 좀 매달고서 cultist 요새를 좀 털러 가보도록 할게요. 어! 왜?
얍! 아무것도 못하죠? 요새를 열심히 찾고 있는데 요새 어디 있을까요? 아, 근데 알파 늑대가 앞에서 한 대씩 때리는 거 은근 아프다. 어? 어딨지? Cultist 요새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요새를 열심히 찾고 있는데 요새가 보이고 있지 않아요. 아, 오지 말라고! 너무 사생팬이에요 저거. 언제까지 쫓아올 거예요? 저 참지 뭐, 나 참지 않아요. 어, 찾았다! Cultist 요새를 찾았습니다. 휴! 자, cultist 요새 찾았고 바로 한번 여기도 한번 정리해보자고. 가라, 나의 화염검! 나의 화염검으로 뚜시 다시 뚜시 다시 다시. 영감, 이 검은 뽑으려고 하지 않으려고 했건만. 자, 지옥 참마도로 뚜시 다시 다 잡아버려. 바로 올라가. 나 무적이야. 아마도 아마도 무적이에요. 오케이, 다 잡아. 오! 아! 피 없어! 아! 무적 끝났어요. <laughs> 무적 끝. 아, 너무 아파요. 그냥 안전하게 잡을게요. 다시 근접 공격 안 하면 테토 아니라고? 나 테토남 안 할래. <laughs> 아니, 테토남이긴 한데, 아니 이거 맞으면 너무 아파요. 지금 이제 힐템도 다 썼어. 여러분들 슈퍼마리오 알지? 슈퍼마리오에서도 어? 별을 먹으면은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하면서 일정 시간 동안만 무적이잖아요. 나 지금 무적 타임이 끝났음. 아니야, 무적 타임이 끝난 거지 에겐 아닙니다. 어, 난 테토라고. 다 털어줬고. 자, 루비 상자에선 뭐가 나올까요? 슛! 방패 나오면 에겐. 오케이? <laughs> 아! <laughs> 이런 식으로 나를 에겐으로 만들어버리네. 와, 좋습니다. 우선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 요새를 털었더니 에겐이 되어버렸어. 이러면 나 손해 아니야 이 정도면? 아, 괜히 말 잘못해가지고. 아, 좋습니다. 이제 밤이죠. 아! 오지마! 올라. 아, 와, 진짜 너무 많이 맞는다. 하느님 보면 지금 에겐 같은데. 뭐라고? 아니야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분명히 아까 전에 이거 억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분명히 상자 열 때 어? 방패 나오면 에겐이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아니 이게 진짜 나올 줄 내가 알았겠냐고 얘들아. 이거 이거 억까라고 억까라고 진짜 억까라고. 됐다. 아침이 밝았네요. 와, 근데 이렇게 길 이어진 거 보니까 레전드인데? 집이 두 개인 것처럼 딱 느껴지죠? 이번 날에는 우선은 파밍을 좀 나와서 붕대랑 키위새 좀 얻어올게요. 왜냐면은 지금 키위새 둥지도 만들어야 되고 하고 체력이 너무 없거든? 금상자. 자, medikit 나오겠지 또? 운빨 없는 한 해는 medikit이 나와.
아, 이거 억간데. 아, 손전등 뭐야. 아! 힐템을 찾고 있는 이유 애견이기 때문이라고? 마! 체력이 있어야지 내가 뭐라도 하지. 아니, 체력 없이 피 일로 살아남기 이런 거 아니잖아요. 적어도 안전하게는 있어야지. 나도 안전하게 안전한 장소에서 멋있게 어 사슴 막 놀리면서 에페페페페페페 하면서 놀리면서 살고 싶다고. <laughs> 나도 살고 싶다. 어, 어 여기 키위새. 엄냠냠냠. 어! 여기는 나쁘지 않아. 이곳에서 파밍을 하면 좋은 게 나오겠지? 힐, 아, 힐템이 아니네. 가자. 오, 잠깐만요. 어, 잘못 내렸어. 와, 잘못 내렸어. 와! <laughs> 잘못 내려왔어. 아, 네, 이백 로벅스. 아니, 기지에 뭐가 이렇게 많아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잠깐만. 아, 다시 시작했잖아. 나 다시 시작했잖아. 야, 근데 체력도 풀로 또 안 채워주네. 아니, 그래서 내가 죽은 위치가 어디죠? 내가 죽은 위치. 아니, 사슴아, 나 다시 태어났잖아. 이백 로벅스 주면서 태어났는데, 아니, 이걸 또 쫓아온다고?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다시 찾으러 가야 돼요. 야, 지금 그 키위새가 몇 마리 있었는데 어디지 위치가? 근데 나 다시 얻으러 간다. 기다려라. 내가 간다. 아, 또, 아, 뭐야, 벌써 배고프대. 아니, 잠깐만요. 이건, 이건, 이거는 너무한데. 어, 찾았다. 저기다. 저기, 어, 위치 다시 찾아왔고요. 배가 고프니까. 아, 잠깐만요. 아, 곰, 곰돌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곰돌아! 곰돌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배도 고픈데. 아, 잠깐만요. 와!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니, 붕대 찾으러 나왔다가 붕대는 못 찾고 사백 로벅스나 썼어요. 거기 있니? 아, 저기 있다. 컨트롤 도전! 하나, 둘, 와! 와! 와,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예, 잠깐만요. <laughs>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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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어, 어, 내가 잘못했어. 아, 도망쳐. 어, 피가 없어. 와, 육백 로벅스 쓸 뻔. 어, 지금 피가 너무 없거든요. 어, 진짜 붕대 하나 안 나와주나? 우와! 아니, 붕대가 안 보여 진짜. 아, 거짓말 치고 붕대가 없어. 아, 또 밤이야? 저 집으로 가자. 안 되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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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아. 어, 나 지금 어, 너무 힘들어. 어, 케이크. 와! 케이크 먹는데 뒤에서 오냐? 도망쳐! 너 또 거기 왜 매달려 있어? 도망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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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너 오지 마! 아니, 살아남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요. 왔다! 집으로 왔다! 도망쳐! 어!
아니, 살아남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아, 살려주세요. 어떻게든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이번 아침도 어떻게든 살아남아 버텼어. 어, 붕대다. 붕대를 발견했다. 얼마만에 붕대야 이거. 며칠 만에 얻은 붕대야 이거. 너무 행복한 붕대예요. 진짜 너무 행복해. 아, 근데 알파 늑대 온다. 어, 진짜 붕대 이거 하나 얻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돌아다녔는데요. 이 붕대는 소중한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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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았어. 너무 아파. 아, 잠깐만요. 아, <laughs> 얻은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썼어. 아, 피가 너무 없어서 써버렸어요. 아니, 아니, 붕대 얼마나 힘들게 얻었는데. 어, 진짜 어떻게 힘들게 얻었는데. 아, 어, 진짜. 와, 다시 나왔다. <laughs> 다시 나왔다. 와, 붕대나 다시 얻어줬네요. 와, 다행이다. 이봐 얘들아, 신도가 너무 많은데? 저거 어떻게 정리하냐? 아, 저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저 신도들을 정리하는 방법. 용암지역 가면은 한 번에 싹쓸이할 수 있는 아이템을 받아올 수 있어요. 여기에서 어, 나왔다. 이렇게 화염병을 챙겨가면은 저 친구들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적어도 이거 한 열 개 정도 모아야지 될 것 같은데, 한 개 가지고는 힘들어 보이긴 하거든요. 이거를 슉 던지면 어, 저 친구들 화염 데미지 받고서 안 죽네. 내 지옥 참마도 슛. 지옥 참마도 데미지를 저렇게 잘 받긴 하거든. 오, 저기 눕는 친구들 생기죠? 아, 구십구 일 되기 전에 캠프를 다시 되돌릴 수 있을까? 이 방어 설계도 가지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어, 방패를 들어. 지금이니! 지금이니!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얘들아, 이거 밟아주세요. 밟아주세요. 오케이. 데미지 엄청 난다. 이쪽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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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거든. 아, 아, 오케이. 이제 몇 마리 안 남았는데? 이거거지, 이게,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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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오케이. 그 많던 사슴 추종자가, 어, 이제, 잠깐만, 이제 함정이 다 달았는데? 헛, 헛, 헛. 오케이, 됐어. 이제 진짜 두 마리밖에 안 남았다. 헛, 라스트 하나. 빠빠빠. 마지막 한 마리까지 컷 하면서 바로 캠프를 되찾았죠. 자, 이제 집으로 가볼까? 다음날 아침에 이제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으하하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얘들아, 다음날 아침에 우리는 캠프로 돌아갈 거야. 자, 다음날 하네랑 같이 저쪽으로 돌아가자. 다음날 캠프를 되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 어, 누구세요?
자, 캠프에서 강강술래나 할까? 너 이제 끝나는 거 다 다 알고 있어. 엔딩 요정 나와주세요. 엔딩 요정. 오, 오, 어, 사슴 어디 갔어? 어, 아, 잠깐만. 와, 잠깐 피 없어. 잠깐만요. 뭐야? 나 왜 맞아? 나 진짜 피 없는데? 어, 비상. 비상! 갑자기 늑대한테 맞아서 피가 칠 피 남았다고! 와! 사슴아, 이거 아니야? 잠깐만, 아침, 아침까지만. 캠프가 어디야? 잠깐, 캠프 잊어먹었다고. 캠프 오지 마마! 캠프! 캠프! 야, 우리, 우리 여기 물탱크 집은 왔는데, 에, 캠프 어디야? 어! 오지마! 오지마! 에, 캠프를 못 찾겠는데? 아, 끝났다! 아니, 끝났는데 캠프를 못 갔는데? 아, 저기요! 아, 캠프에다가 아이들 놔줘야 된다고! 잠깐만요! 어, 이렇게 해서 우선 사슴은 끝나면서 끝났네요. 아니, 캠프를 못 찾아가지고 아이를 마지막에 못 놔준 거 이거 실화임?